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오늘 저는 트럼프 대통령이 현재 지금 처해 있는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아무래도 정치평론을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주변에 이제 정치를 하시는 분들을 만날 기회가 많습니다. 제가 그렇게 정치하시는 분들을 만나다 보면은 한 가지 좀 드는 생각이 있어요. 도대체 어떤 사람이 정치를 하게 되는 것일까? 어떤 사람이 정치적으로 성공하게 되는 것일까? 글쎄요, 제 개인적인 경험만으로 봤었을 때 정치라고 하는 것은 70% 정도가 운인 것 같고 30% 정도가 자신의 노력인 것 같습니다. 이 정치라고 하는 것 자체가 내가 하고 싶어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내가 하기 싫어가지고 못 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사실 그 노력이라고 하는 것도 자기 자신의 노력이라기보다도 프레임적인 노력이 훨씬 더 큽니다. 어떤 식의 프레임을 짜게 되는가, 그리고 그 프레임에 따라 가지고 어떤 식으로 상황이 바뀌게 되는가, 사실상 이런 것들이 정치를 좌지우지하는 것 같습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대한민국에서 같은 경우는 대통령을 만들기도 하고 그리고 또 대통령을 탄핵시키기도 합니다. 자기 실력은 형편없음에도 불구하고 프레임을 통해 가지고 당선된 사람 지금 현재 지금 청와대에 앉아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본 모습과는 다른 프레임을 통해 가지고 대통령직에서 쫓겨난 사람, 박근혜 전 대통령이 그랬던 것이죠. 근데 이런 식의 정치 모습이 비단 대한민국에서만 나타나는 것 같지가 않습니다. 현재 지금 미국 내 트럼프 대통령한테도 비슷한 현상이 나타나고 있어요. 여러분도 잘 아시는 것처럼 미국 시간으로 1월 6일, 한국 시간으로 1월 7일 바이든에 대한 당선이 확정이 됐습니다. 물론 해당 결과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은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트럼프 대통령이 결과를 받아들이지 않는다라는 것은 법률적인 의미로 받아들이지 않는다라는 것이었지, 법률을 무시하고 민주적인 어떤 절차를 완전히 무시한 채 그 결과를 그냥 받아들일 수 없다, 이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트럼프 대통령을 지지했던 사람들은 트럼프 대통령 같은 그런 정치적인 예민함이 없었습니다. 너무 분에 차다 보니까 자기가 지지하는 사람이 떨어졌다라는 사실에 너무 분에 차다 보니까 결국에 어떻게 했습니까? 미국의 국회의사당을 점거하는 지경까지 이르렀던 것이죠. 물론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냥 단순하게 트럼프 대통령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국회의사당을 점거한 것이 아니라 그걸 부추기는 사람들 또한 마찬가지로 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결과가 어떻게 됐던지 간에 보여지는 모습은, 프레임은 어떻게 짜여지게 되었습니까? 트럼프를 지지하는 사람들은 미국의 사법적인 시스템, 행정적인 시스템을 다 무시한 채 심지어 지금 국회의사당까지도 불법적으로 점거하는 사람들이다. 이런 식의 프레임이 씌워지게 된 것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경우에도 수만 가지 진짜 말도 안 되는 프레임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프레임 가운데서도 국회를 점거하는 이런 식의 프레임은 존재하지 않았어요. 근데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어떤 겁니까? 트럼프를 지지하는 사람들은 그냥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그 프레임을 뛰어넘어가지고 국회의사당까지도 점거하는 사람들이다. 이런 프레임이 씌워지게 된 겁니다. 오늘 저는 영상을 통해서 그런 이야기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 현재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을 향해서 어떤 식의 지금 프레임이 씌워지고 있는지, 현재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처해 있는 그 상황에 대해서 정리해드리고자 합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 자, 이번에 굉장히 좀 충격적인 사진 한 가지가 공개가 됐습니다. 미국의 국회의사당인데요. 트럼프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점거하고 있는 모습이 공개가 됐죠. 그 과정 또한 굉장히 자세하게 보도가 되었습니다. 경찰과 저런 식으로 대치를 벌이고 담장을 무너뜨리는 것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벽을 타고 저렇게 올라가기까지도 했습니다. 한마디로 저거는 결코 벌어졌으면 안 되는 일인 것입니다. 법치를 생각을 해봤을 때, 그리고 정치를 생각해봤을 때 어떤 측면을 생각해 보든지 간에 결코 벌어졌으면 안 되는 일입니다. 우리가 질문해봐야 되는 거는 그거겠죠. 과연 저런 식의 모습을 트럼프 대통령 본인 또한 마찬가지로 원했던 것일까요? 정치적인 계산이 굉장히 빠른 트럼프 대통령이 저런 식의 장면이 연출이 됐었을 때 자기에게 어떤 정치적인 피해가 발생할지 예상을 못했겠습니까? 당연히 예상을 했겠죠. 트럼프 대통령의 트위터 또한 마찬가지였어요. 트럼프 대통령은 결코 1월 6일 날 저런 식의 행동을 하자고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결코 저런 식의 행동을 요구하지 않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가지고 언론은 지금 어떤 식의 프레임을 씌우고 있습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시켰다라는 것이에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자 아니냐, 그 지지자들이 지금 국회의사당을 점거한 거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시킨 거 아니냐, 이런 식의 프레임을 씌우고 있습니다. 심지어 트위터는 이번에 어떻게 했습니까? 트럼프 대통령의 계정을 영구 정지를 시켜버렸어요. 실제로 지금 보시게 되면 다음과 같이 트럼프 대통령의 계정은 정지가 되어 있습니다. 트위터가 문제 삼은 트럼프 대통령의 글은 이겁니다. 내게 투표한 7,500만 명의 위대한 미국 애국자들과 미국의 우선주의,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는 앞으로 오랫동안 거대한 목소리를 낼 것이다. 그들은 어떤 식으로든 경시되거나 부당한 대우를 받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썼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저 글을 읽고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에 발생했던 국회의사당 점거 사태를 옹호하고 있다, 그렇게 지금 여러분들은 생각하십니까? 당연히 그렇게 생각하시지 않죠. 전혀 지금 상관없는 내용인 거 아닙니까? 자기를 지지해준 사람들에 대해 가지고 감사하는 지금 메시지를 내놓고 있는 것이지 이번 국회의사당 점거 사태에 대해 가지고 옹호하는 메시지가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위터는 해당 글이 이번에 국회의사당 점거 사태를 옹호한다 라고 하는 취지로 트럼프 대통령의 계정을 영구 정지를 시킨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이런 식의 프레임은 언론뿐만 아니라 정치권에서도 당연히 이어지고 있죠. 바이든 대통령은 다음과 같이 얘기하고 있죠. 시위를 한 것이 아니라 반란을 일으켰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식의 주장은 어디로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까? 트럼프 대통령을 탄핵시켜야 된다, 이렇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탄핵론을 지금 주도하고 있는 사람은 바로 하원 의장인 낸시 펠로시입니다. 마치 지금 기다렸다라는 듯이 저런 식의 국회의사당 점거 사태가 발생하기를 기다렸다라는 듯이 낸시 펠로시를 필두로 해가지고 바이든 쪽에서는 지금 뭘 주장하고 있는 겁니까? 임기가 지금 채 2주조차도 남지 않은 트럼프 대통령을 탄핵을 시켜야 된다, 이렇게 지금 주장하고 있습니다. 우선 일단 첫 번째로 펠로시는 펜스 부통령에게 수정헌법 25조를 발동해가지고 트럼프를 몰아내라 라고 주장했습니다. 수정헌법 25조는 무엇이냐? 현직 대통령이 직무수행에 적합하지 않을 경우 부통령이 내각의 동의를 얻어가지고 대통령을 해임하고 부통령이 권한대행을 맡도록 하는 것입니다. 해당 요구에 대해서 펜스 부통령이 거부를 했다라고 합니다. 펜스 부통령으로 인해서 저런 식의 시도가 지금 일단 막힌 것이죠. 그러나 거기서 이제 끝나지가 않겠죠. 민주당은 계속해가지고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프레임을 지금 씌우고 있습니다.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이 뭐라고 지금 얘기합니까? 긴급 상황입니다. 최고 수준의 비상사태래요. 뭐가 긴급 상황인지를 갖다가 보니까 심지어 트럼프 대통령이 핵미사일을 쏠 수도 있다. 이런 식의 지금 프레임을 씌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핵공격을 막기 위해 가지고 군에 지금 뭐 요청을 했다라고 하고 그거를 지금 빌미로 삼아가지고 내란 선동 혐의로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탄핵안을 하원에 상정하겠다라는 것이죠. 마치 기다리고 있던 사람들처럼 트럼프 대통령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국회의사당을 점거를 하자마자 척척척척 지금 진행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 지금 폭력성을 봐봐라. 트럼프 대통령을 지지하는 사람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은 이렇게나 폭력적인 사람이다. 트위터가 일단 먼저 나서가지고 말도 안 되는 근거를 가지고 대통령의 계정을 영구 정지를 시켰다. 이런 식의 조치, 이런 식의 자극적인 조치를 통해 가지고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프레임을 일단 만들어 놓고, 그리고 민주당이 마치 기다렸다라는 듯이 트럼프 대통령은 핵미사일을 쏠 수도 있는 사람이야. 그런 식으로 프레임을 또 씌워가지고 군의 요청까지도 했다라는 겁니다. 이 모든 것들이 지금 착착착착 진행되고 있고, 이 모든 것들의 끝에는 지금 뭐가 놓여 있는 거예요? 트럼프 대통령을 그래서 결국에 탄핵을 시켜야 된다. 이렇게 지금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한번 질문해 봐야 되는 거는 그거겠죠. 현실적으로 생각해 봤었을 때 임기가 지금 2주밖에 안 남았는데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탄핵이 가능하냐 이겁니다. 뭐 형식적인 어떤 절차 청문회가 열리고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봤을 때도 너무나 기간이 촉박하죠. 그것뿐만 아니라 미국 같은 경우는 탄핵을 시키는 절차가 대한민국과는 다릅니다. 탄핵 소추를 대한민국은 국회에서 하죠. 그리고 탄핵에 대한 심판을 어디서 합니까? 헌법재판소에서 합니다. 그러나 미국 같은 경우는 하원에서 탄핵 소추를 하고 상원에서 탄핵 심판을 하게 됩니다. 근데 현재 지금 미국의 행정 일정을 봤었을 때 상원 회의 자체가 지금 열릴 수가 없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탄핵을 시킨다라는 건 불가능해요. 그럼 질문이 드는 거겠죠. 아니, 현실적으로 탄핵을 시키는 것이 불가능한데 왜 저렇게 민주당은 득달같이 달려들어가지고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탄핵이라고 하는 프레임까지 만들어내는 것일까? 이유가 간단한 것입니다. 미국은 대한민국과는 다르게 임기가 끝나고 난 뒤에도 탄핵을 시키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임기가 다 끝나고 난 뒤에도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탄핵이 가능한 것이고, 그런 식으로 탄핵을 하게 된다면 그 탄핵을 근거로 해가지고 앞으로 트럼프 대통령이 공직자로 선출되는 걸 법률적으로 막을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 대선은 포기를 한다라고 할지라도 2024년 대선 거기에 나오는 거를 막기 위해 가지고 현재 지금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탄핵 이거를 지금 진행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현재 지금 미국에서 진행되고 있는 분위기를 생각을 해봤을 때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탄핵은 실제로 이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임기 중에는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라고 할지라도 임기가 끝나고 난 뒤에는 탄핵이 또 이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민주당이 생각을 하더라도 현재 지금 트럼프 대통령을 지지하고 있는 사람들의 그 힘이 무섭긴 무섭겠죠. 비록 이번 대선에서는 떨어졌다라고 할지라도 트럼프 대통령이 받은 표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 표를 생각을 해봤을 때 민주당 쪽에서도 2024년에 트럼프 대통령이 다시 한번 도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가능성을 당연히 생각을 했겠고, 그거를 원천 봉쇄하기 위해 가지고 현재 지금 이런 식의 프레임을 씌우고 퇴임 후 탄핵을 시키겠다 이러고 있는 것이죠. 이로써 재임 기간 동안에도 탄핵 소추가 한 번이 되었고 퇴임 후에도 탄핵 소추가 될 가능성에 놓여 있는 게 현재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상황입니다. 글쎄요, 트럼프 대통령이 과연 어떤 식으로 이 위기를 헤쳐나갈지 우리가 자세하게 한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오늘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